반갑습니다. 최원장 최코치입니다. 저는 오늘 지금 오후 한 시 정도 됐는데 어, 상무국민체육센터 개장한 데 한번 와봤습니다. 오늘 헬스장 한번 들어가가지고 일꾼 끊고 한번 해보고 좋으면 한 삼 개월 등록해서 여기서 개인 운동을 할까 합니다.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이 층 헬스장 어, 괜찮은 편입니다. 기구도 좋고 조용하고 여기서 조용히 개인 운동 해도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실내 트랙도 있고 해가지고 비 올 때 여기서 달리기도 괜찮겠네요. 아, 지금 운동 끝나고 샤워하고 왔습니다. 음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제 내일부터 여기서 등록해가지고 틈틈이 오전 오후에 좀 운동 좀 해야겠습니다. 자, 일곱 시 삼십 분 지금 피티 수업 두 개 때문에 헬스장 왔습니다. 자, 제 개인 운동은 아까 해가지고 오늘은 수업만 두 개 하고 만보 걷기는 다 했어요. 어, 배달 하나밖에 못했지만 만보 걷기는 다 된 것 같고, 자, 잘 마무리 짓고 오늘 집에 가볼까 합니다. 하나. 음. 자, 고갑 잡고 발바닥 엉덩이. 음. 아, 좋아, 좋아. 자, 현재 저녁 열 시 정도 됐습니다. 저는 오늘 헬스장 가서 운동했고, 그 다음에 배달은 하나밖에 못했지만 어찌됐건 만보 이상은 걷기 했고, 그 다음에 술 안 마셨으니까, 안 마실 거니까 금주 삼 일차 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주도 열심히 한번, 한번 생활해 보겠습니다.